여러분, 왁스가 드디어 터뜨렸습니다. 이형철이 아니라 이상준이었다고요. 이거 완전 대반전 아니냐고요. 솔직히 오만추 이제 거의 끝나가잖아요. 근데 이 타이밍에 왁스가 모든 판을 뒤집어 버렸습니다. 다들 이형철이랑 왁스가 이어질 거라 생각했잖아요. 왜냐면 마지막 데이트마저도 왁스가 이형철 카드를 뽑았었고 둘이 꽤 잘 어울리는 그림이었거든요. 근데 왁스가 사실 이형철이 아니라 이상준이 좋았다는 거. 이거 진짜 심장 스틸러급 반전 아닌가요? 그리고 결정적이었던 게 뭐냐면 왁스가 과감히 신봉선이랑 카드를 바꿨다는 거예요. 이유는 이상준이랑 데이트하고 싶어서요. 이 대목에서 시청자들 심장 쿵쾅쿵쾅. 뭐야? 왁스가 결국 이상준 선택한 거야. 라는 반응 난리 났죠. 사실 평소엔 멍 때리고 어리버리해 보이는 왁스가 선택 앞에서는 이렇게 과감하게 자기 마음을 드러내니까 솔직히 엄청 멋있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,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오리백숙 사태 터진 거요. 오리백숙 죽어도 못 먹는다고 얘기했었잖아요.
닭이랑 오리랑 차이.
근데 박광재가 도토리묵 카드를 김세정이라고 확신하니까 이상준이 자기가 못 먹는 오리백숙으로 바꿔줬다니까요. 아니, 도대체 무슨 전개냐고요. 보면 이상준이 계속 데이트마다 카드를 바꿨던 거 기억하시죠? 랜덤 커플 데이트가 3번이나 똑같은 사람이 된 것도 이상준이 한몫했잖아요. 혹시 이상준이 엑스맨 아닐까요? 농담이고요. 그리고 또 소름 돋는 건 왁스가 오리백숙을 원래 안 좋아하면서도 오로지 이상준과 데이트하고 싶어서 신봉선과 카드까지 바꿨다는 거. 와, 이거 진짜 사랑의 힘 아니냐고요? 왁스가 인터뷰에서 뭐라 했냐면요. 내가 진정성에 약하다.
나도 되게 슬펐는데 그냥 나도 얘기하기 되게 잘했다.
이상준이 장난꾸러기인 줄 알았는데 그 안에 진지함이 보였다라며 이렇게 말하는데 저 이거 보면서 아, 왁스 마음 이미 끝났다 싶었습니다.
오늘 데이트하기 잘했다. 이런 생각이.
그런데 더 소름 돋는 건 이상준 발언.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나야 할지 알았다.
아, 이건 진짜로. 그래서 어디 가서 저는 그 얘기는 할 수 있어요.
왁스는 내 이상형이다.
이상형이 뭡니까?
보기에 단점이 하나도 없다라고 고백해버렸잖아요.
왁스요.
와, 아니 이상준은 맨날 연상은 안 만난다고 입버릇처럼 말하더니 왁스가 이상형이라니요.
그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장난기 쫙 빼고 완전 진지하게 고백하는 이상준. 시청자들 심장 어떻게 하냐고요. 물론 두 사람 다 현실적인 벽인 나이 차이 이야기를 솔직히 했어요. 근데도 감정 숨기지 않고 서로 이야기 나누는 모습이 진짜 뭉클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이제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잖아요. 이상준이 과연 연상은 안 만난다는 고집을 꺾을까요? 아니면 왁스의 진정성이 결국 이상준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을까요? 저 이번 오만추 최대 관전 포인트가 이 커플이라고 단언합니다.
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? 왁스랑 이상준 진짜 커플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마지막에 또 반전이 터질까요? 댓글로 여러분 생각 꼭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